애기 내려와. 애기 내려오세요. 쿠 가자. <laughs> 쿠.
가자, 가자. 일로 와.
얼었어, 잠깐만.
포레는 두 달 때 내려왔는데.
호이자.
일로 와. 정신 산만. 야, 야, 뭐 하자고 다리로 들어가. 다리 사이 엄청 좋아해. 그렇지, 그렇지. 까불어. 가라, 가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리고
어.
아, 진명이.
아니야, 놀자고. 너는 그러잖아, 애들한테.
아, 진짜 웃겨.
애들한테 피아스 떨 때는 언제고? 어?
진명이.
진명아, 친구, 친구.
아, 너무 예뻐. 어떡해.
그러니까
아유, 얘 아직 새끼니까 귀엽구나.
진명이 이리 와봐. 아, 겁나.
진명아.
얘도 지금 조금 쫄았어.
아이, 새끼야. 어?
어머 어머 어머, 얘 너 밥 먹었잖아. 아니야, 안돼 안돼.
아니야, 아니야, 먹게 냅둬요, 냅둬.
아야, 얘 아까 밥 많이 먹어가지고 포레만큼은 안 커지고.
먹어, 먹어, 먹어. 그래? 얘, <laughs> 나 뒤에 도망가는 거 처음 보네. 얘가 우리 애들 너무 못살게 굴어갖고 우리 애들이 마당을 못 나오니까.
어, 어떡해. 아이고, 진명이.
얘는 놀자고 그러는 건데 쟤네들이 무서워해서.
그쵸.
아, 너무 커졌어 이미.
응.
예.
여기서 같이 키우는 거예요?
예, 근데 지금은 포레는 훈련소 갔고.
어, 어, 근데 저 포레보다 더 잘생긴 것 같다.
어머 어머, 얘가 짖은 거야, 쿠가?
어, 어?
친구 생겼네. 쿠 오자마자.
그러니까.
언제 왔어요, 얘?
그저 어제 어제 그저께
언제? 언제?
어, 어제 그저께?
어제 어제 어제.
아니, 진명이 사람 진짜 좋아한다.
진명아, 일로 와, 앉아. 진명이 앉아. 진명아, 앉아봐.
앉을까 말까 앉을까 말까 앉을까 말까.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앉아. 기다려. 빨리 앉아.
안, 아, 앉고 싶은데 친구 있고.
아유, 이게 정신. 어?
이거 진짜 웃겨.
아, 얘 근데 얼굴 좀 웃기게 생겼네. 도대체 어디?
원래.
네. 코도 좀 까불 줄 아네.
쟤네들이 나와 있으면 얘를 묶어놔야 돼가지고.
근데 묶어놓으면 또 엄청 울죠? 안 울어요?
그래도 좀 얌전한 편이에요, 그나마.
어, 다행이다. 아이, 쫄았어.
오늘 뻗어서 자겠군.
어. 아,
야, 동네 동네
친하게 지내야 돼.
너무 귀여워.
진명아.
안 물고 노는 게 신기해.
어.
야.
봐봐, 쿠 먹을 거 봤어. 진짜 다르다, 포레랑.
얘는 잘 안 먹네. 어. 아니야, 지 밥은 안 처먹고 왜.
응. <laughs>
우리 김치전 있는데 김치전 해줄까요? 김치전 먹을래요?
어?
어, 밥 먹, 밥 먹었나? 우리? 언제 먹었지?
몰라. 아침 겸 응, 탈락. <laughs> 진명이도 갈 거야? <laughs>
김명이도 왔어.
진명이도 왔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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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진명아, 지금이야!
지금이 기회야.
<laughs>
<laughs> 여자 꽁무니만 졸졸 따라다니.
하고 있는 거야.
못 나와.
뭐, 어, 못 나와.
어, 귀찮으니까 지금 누르고 있어.
어, 어, 어.